여성 가수 능력자님들을 위한 문제 드리겠습니다. 꽝. 지금부터 여자 가수 중 한 명과 전화 연결을 할 건데 저랑 대화하는 내용, 대답, 목소리를 듣고 누군지 추리해서 맞히는 문제를 드리는 겁니다. 지금 전화 연결이 이미 돼 있습니다. 여보세요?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
네. 자, 어, 일단 배성재 텐이란 프로그램을 혹시 들어보셨는지 혹은 인연이 있으신지 궁금하네요.
어, 인연이 있습니다.
어, 인연 있으세요?
네, 저희 멤버 중 한 명이 이렇게 한번 전화 연결을 한 적이 있어요, 이전에.
네. 아, 전화 연결 인연은 하나 있다.
네. <laughs>
그렇군요. 출연한 적은 아직 없으시고.
네.
예. 혹시 배성재라는 인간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
아니요, 아니, 모를 리가 있습니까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<laughs>
추가 질문을 드리고 싶은 느낌이 드는 목소리인데. 아, 채팅창에 어, 티나게 유리라고 하신 분 있고요. 네. 소녀시대 유리 씨랑 목소리가 진짜 비슷한 것 같아요.
아, 정말요?
네.
아, <laughs>
약간 그 어미 부분이 조금 허스키한 느낌이 나거든요.
아, 우와.
네. 어쨌든 유리 씨 아닙니다. 네. 요즘 어떻게 활동을 지금 왕성하게 하고 계신가요?
어, 이제 컴백을 앞두고 있어서 이제 곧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.
네. 아, 곧 컴백을 하신다.
네.
그러면 그룹이신가요? 아니면 솔로신가요?
아유, 당연히 그룹이죠.
그룹이군요. 어, 원라이프님, 우주소녀 다영? 아니죠.
땡.
땡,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팀의 멤버는 혹시 몇 명이신지?
아, 멤버를 말하면 좀 알 것 같긴 한데, 땅땅.
아, 그래요? 그러면 딴 거, 딴 거, 딴 거, 딴 거, 딴 거. 그러면 어, 팀에서 어떤 포지션을 맡고 계신가요?
아, 어, 본의 아니게 애교 담당이?
어, 그러시군요.
<laughs> 네.
그러면은 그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저희 그 힌트를 좀 주시기 위해서 예, 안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음.
어, 네.
<laughs> 너무 다들 아실 것 같아서.
아, 네.
네. 그러면 네, 나이 힌트를 위해서 같은 연도에 태어난 연예인 힌트를 혹시 주실 수 있나요?
네.
동갑.
어, 같은 나이의 연예인은 모모랜드의 낸시님입니다.
네. 모모랜드의 낸시 씨.
네.
아하. 그렇군요. 친하신가요, 혹시?
어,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인사도 나누고 그랬습니다.
네. 그렇군요.
네.
그러면 뭐 꼭 동갑이 아니더라도 내가 좀 친한 연예인이 있다.
친한 연예인, 어, 친한 연예인이라기보다 제가, 아, 이거 말하면 맞출 것 같은데, 제가 오마이걸의 유아 선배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네. 아, 오마이걸의 유아 씨.
네.
네.
<laughs>
유아 씨보다는 후배인가요?
그렇게 되죠?
그렇게 되는군요. 알겠습니다. 아, 뭔가 이제 그 굳이 애교 개인기를 시키지 않아도 목소리에서 묻어 나오네요.
네. <laughs> 아이고.
<laughs> 네. 최근에 활동 반경을 좀 추적해 볼까 하는데 어떤 최근에 프로그램에 나간 적 있으신지.
네. 어, 최근에 놀라운 토요일이라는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한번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.
네. 아, 놀라운 토요일. 단독으로 나가셨나요?
아니요. 같이 다른 게스트분이랑 같이 나갔어요. 이건 비밀이에요.
아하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<laughs>
팀에서는 단독. 자, 그러면 어, 목소리 힌트를 위해서 다른 가수, 다른 가수나 다른 그룹의 노래 한 소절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어, <clears throat> 네. <laughs> 어, 불러볼게요.
네.
나 오늘부터 너랑 썸을 한번 타볼 거야. 매일매일 내게 전화도 할 거야.
아, 네.
여기까지.
그렇군요. 음, 아직도 어렵다고 하신 분들 있어요.
아, 어려우면 안 되는데.
그래요. 음. 자, 어, 채팅창에 근데 왜 국무총리님 어, 성함이 자꾸 올라올까요?
빵?
<laughs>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여기까지.
네, 여기까지 힌트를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미 눈치챈 분들도 있습니다.
진짜요?
네, 저희 노래 한 곡 듣는 동안에 예, 청취자분들의 정답을 한번 수집하고 잠시 후에 정답을, 정체를 직접 밝혀주세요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여자 가수 능력자님들을 위한 퀴즈를 드렸습니다. 연결돼 있으시죠?
네!
네, 정체를 밝혀주세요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프로미스 나인의 나경입니다.
반갑습니다, 나경 씨. 네, 아, 지난번에 백지연 씨가 이 코너에 전화 연결된 적 있으시거든요.
네, 맞아요.
네, 프로미스 나인으로는 두 번째 연결이 되셨습니다.
네.
아, 너무 반갑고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?
아, 요즘에 이제 컴백 준비 중이에요.
네네.
그래서 열심히 연습도 하고 이제 곧 여러분들 볼 생각에 되게 설레 있습니다.
컴백이 날짜가 어떻게 되나요?
시월 십일 날 컴백을 앞두고 있어요.
아, 딱 다음 주네요.
네, 딱 다음 주입니다.
어, 더군다나 저희 배텐의 명절처럼 지내는 쌍텐절 시월 십일이군요.
아우!
네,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컴백하는 신곡 힌트를 살짝 주신다면?
<laughs> 어, 폭탄?
톡한?
네, 폭탄입니다.
폭탄!
네, 사랑하는 그런 사람을 만났을 때 막 떨리고 두근거림을 폭탄에 비유를 했어요. 네.
어, 폭탄 처리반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.
<laughs> 네. <laughs>
<laughs> <laughs> 네.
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아, 채팅창에 혹한인 줄 알았다고 하신 분 있고, 아, 우리는 지뢰라고 하신 분도 있고, 네.
어,
아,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그 컴백하시면 배텐에 꼭 한번 나와주세요.
어, 너무 좋죠, 저는.
네. 꼭 기대하도록 있겠습니다. 안 그래도 저희가 어, 나오신다고 이미 살짝 흘려놨거든요.
네.
네.
어. <laughs>
채팅창에 웃음소리 완전 녹는다고 하신 분들 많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아, 저희 남성 청취자분들이 많으신데 배텐 청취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고. 네, 저는 프로미스 나인의 나경이고요. 이제 저희 신곡 어, Love Bomb 곧 나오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이십오일, 시월 이십오일 날 배텐에 또 꼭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<laughs> 네.